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렴한 금액대 가성비가 좋은 사무용 학습용 추천 노트북 2023 인스피론 15 3535 라이젠5 라이젠 7000 시리즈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뒤 꼭 초저가로 득템하시길 바래요. 현대적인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최신 AMD CPU를 탑재한 인스피론 15 3535. 주요 포인트 먼저 살펴보자고요. 1. 카본 블랙 현대적인 분위기의 컬러. 2. 라이젠 5 7530U 6코어 12thread 4.5GHz. 3. 윈도우 11 홈 최신의 운영체제. 4. AMD 라데온 그래픽 몰입감 있는 성능. 5. 40cm 대화면 120Hz 더 넓고 더 밝은 FHD. 6. 초고속 SSD, 메모리 512GB 16GB. 현대적이면서도 섬세함과 감각적인 디자인의 스타일리시한 카본 블랙 컬러는 고급스러움으로 미적 아름다움과 스타일 추구로 품에 안기는 순간 그 가치는 더욱 높아집니다. 유연하고 효율적인 리프트 힌지는 인체 공학적인 각도를 통하여 보다 편안한 타이핑을 가능토록 해준답니다. 더불어서 힌지 아래 고무 받침으로 밀림을 방지해주기에 안정성도 제공해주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가볍게 즐기는 노트북 환경, 휴대성과 성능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이전보다 더욱 얇고 가벼워져서 뛰어난 휴대성을 보여주며 언제 어디서나 장소 제약 없이 컴퓨팅이 가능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자유롭게 작업하고 즐기는 현대적인 노트북 환경을 경험해보자고요. 뛰어난 멀티태스킹과 높은 효율성 및 업무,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완벽 지원까지. AMD 라이젠 프로세서는 세상과 더욱 가까이 설계되었으며 6개의 코어와 12개의 thread를 통해서 멀티미디어 작업 효율을 더욱 극대화하였기에 작업 완료에 필요한 강력한 성능과 즉각적인 반응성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40cm FHD 대화면 디스플레이, 3면의 슬림 베젤로 더욱 넓어진 화면, 3면의 얇은 테두리까지 사용해서 40cm 15형 노트북으로도 화면이 매우 넓게 이용하고 몰입감이 넘치는 시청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더불어서 120Hz의 높은 주사율을 사용하였기에 보다 더욱 편리한 작업을 가능케 한답니다. 선명한 카메라 웹캠, 조명이 어두운 환경에서도 pixelation을 줄이고 시각적 노이즈를 제거해서 최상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답니다. Anti-glare 적용, 눈부심 방지 코팅이 적용되었기에 자연광이나 난반사의 불편함을 최소화해준답니다. 눈이 편안한 모니터 화면, 델 컴포트뷰로 청색광 저감 솔루션이 어두운 환경과 장시간 업무 시 화면 시청에도 편안함을 최적화해준답니다.
뛰어난 속도를 자랑하는 SSD와 메모리, NVMe SSD 512 탑재로 퍼포먼스적인 속도까지 제공해주겠으며 메모리 또한 DDR4 3200MHz의 빠르고 쾌적한 성능을 제공해준답니다. 선명한 스피커 사운드, 웨이브즈 맥사디오 프로로 전문적으로 튜닝된 몰입감이 넘치는 오디오 환경을 보여줍니다. 편리함을 이끄는 지문인식 기능. 지문인식기를 전원 버튼에 넣었습니다. 하여 단 터치만으로도 로그온을 할 수가 있으며 윈도우 운영체제가 설계된 시스템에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블루투스 5.0, 전작 4.0 대비 전송 속도는 물론 보안성까지 향상되었기에 먼 거리에서도 쾌적한 연결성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포트 구성 및 높은 편의성, SD 카드 리더, USB 2.0, 오디오 잭, 전원 단자, HDMI 1.4, USB 3.2 Gen 1, USB 3.2 Gen 1 Type-C.